네, 올림포스 독해 기본 1 25년 개정 1강의 유닛 1 Practice 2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actice 2는 프린터 교체 제안서 검토를 요청하는 목적으로 쓰인 편지입니다. 미스터 해리슨 씨에게 이제 사라 톰슨이 드리는 편지입니다. Dear Mr. Harrison, 해리슨 씨에게. 자, 어제 나는 살펴보았습니다. 무엇을 살펴보았냐면 우리의 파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어떤 걸 깨달았냐면 우리가 소홀히 했다라는 것, 연락을 소홀히 연락하는 걸 소홀히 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뭐와 관련하여냐면 너의 제안과, 아, 너의 제안이 아니죠. 우리의 제안이죠. 우리의 제안과 관련해서 우리가 너의 연락을 소홀히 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어떤 제안이냐면 to replace. 자, 교체하는, 무엇을 교체하는? 너의 사무실 프린터를 교체하는 우리의 제안과 관련해서 너의 연락하는 것을 소홀히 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하네요. 자, 여기에서 집중해야 될 포인트는 had neglected to contact까지 묶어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to replace. 자, 여기서 had neglected to까지 해가지고 여기서는 that절이 쓰였으니까 여기에 있는 that은 목적어 realized 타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명사절 that입니다. 자, 명사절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없애도 상관이 없죠. 그리고 뒤에 문장이 완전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우리가 연락을 소홀히 했다라는 것.
Regarding 관련해서, 무엇과 관련해서라면 우리의 제안과 관련해서, 우리의 제안과 관련해서 어떤 제안이냐면 교체하는 너의 프린터, 회사 프린터, 사무실 프린터를 교체하는, 이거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 체크. 교체하는 제안과 관련해서 연락을 소홀히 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나는 깨달았습니다. 무엇을 깨달았냐면 4개월이 지났다라는 것을. Since I sent you. 뭐뭐 이후로죠? 접속사로. 뭐 이후로? 내가 너에게 보낸 이후로. 무엇을 보냈냐면 정보를 보낸 이후로요. 그래서 나는 뭐 했습니까? 첨부했습니다. 우리의 최초의 제안서를 첨부했습니다. 까지. 시제 계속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realize 뒤에 있는 또 that 체크해보면 좋겠죠? 여기 있는 that과 그리고 여기 있는 that 똑같이 명사절 that 생략 가능합니다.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명사절 that. 자, 그리고 여기서의 since는 접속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의 형태가 나왔다. 그 주어 동사의 형태는 주어 타동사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진 사형식 형태가 나왔다. 그리고 have attached 첨부했습니다. 우리의 최초 제안서를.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여기에 since가 있죠. Since가 있기 때문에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시제 써줬다라는 점 체크. 여기는 과거 완료 시제 써줬다라는 거 체크. 이어서 나는 바랍니다. 무엇을 바라냐면요. 너가 여기서 the time to review it. 너가 시간을 내어서 검토해 주기를, 검토해 주기를. 요거를 요렇게 너가 가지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가지냐면 시간을 가지기를 원하는데요. 여기 뒤에 있는 그것을 검토할 시간을 원합니다. 요거는 to replace와 똑같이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앞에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죠. 그것을 검토할 시간을 가지기를 원해. 자, 여기 hope랑 you 사이에 마찬가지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명사절 that이 지금 생략이 되어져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는 느낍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또 that절 나왔죠? 여기 있는 that도 같이 생략 가능하다. 자, 우리의 가격이요. 매우요. 경쟁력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the quality and durability. 자, 품질과 내구성. 내구성이죠. 품질과 내구성. 근데 어떤 거의 품질과 내구성은요? 우리의 프린터의 품질과 내구성은요. 사실 아껴줄 거예요. 뭘 아껴줄 거냐면 너가 너의 그러니까 비용을 절감할 것으로 비용을 아껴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In the long term. 긴 기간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우리가 실제로 너가 비용을 절감하도록 도와줄 거야 라는 거죠. 절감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 라고 하는 거죠. 어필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생각합니다. that절을. 여기도 마찬가지 that. 여기는 that은 둘 다 생략이 가능하다. 목적어 자리에 있는 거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hat절이 지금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 요것과 요 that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쭉 요것과 여기 있는 that절 이렇게 and로 병렬 구조 신경 써 주시고요. 그 다음 나는 전화드릴 거예요. 너에게 언제? 다음 주 월요일에. 뭐예요? 너가 뭐 한 다음에 시간을 가집니다. 시간을 가지는데 어떤 시간이에요? 검토할 시간. 이 제안서를 검토할 시간을 가진 후에 다음 주 월요일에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저는요, 기대합니다. Look forward to. 기대합니다. 뭐를 기대하냐면요. 거래를 한다라는 거를요. 너와 거래를 하는 걸 기대하고 있어요. 기대할게요. 자, if you. 자, 만약 너가 뭐 한다면 추가 질문이나 또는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는요 can be reached at, 자, 저에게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요, 닿아질 수 있어요. 뭐로요, 닿아질 수 있어요? 뭐로 연락할 수 있냐면 308-555-9847이라고 하는 번호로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숙어 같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reach at 그리고 여기서 내가 이거는 수동태로 이어져 있는데요. 원래 숙어는요, reach 하고 나서 사람이 나오고 자, at 한 다음에 전화번호가 나오게 되면 요거의 뜻은 A, 이 사람이라고 하는 거 A라고 치고 A에게 뭐뭐뭐뭐한 전화번호로 연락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게 이제 수동태로 바뀌게 되어서 수동태로 바뀌어서 A 사람이죠. A 그리고 be reached at 그리고 전화번호 이렇게 쓰면 헷갈리겠죠? 전화번호가 나온다면 누구누구에게 연락할 수 있다. 연락합니다. 무엇 무엇의 전화번호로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저에게 연락하실 수 있어요. 이러한 번호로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사라 톰슨 드림. Sales manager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영업부장이네요. 영업 매니저. 네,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정리를 하자면 파일을 살펴보는데 이제 너의 그 상대방의 사무실 프린터를 교체하는 이 제안과 관련해서 그 사람에게 연락을 소홀히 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래서 귀하게 정보를 보냈는데 이제 정보를 보내고 연락을 안 하고 4개월이 지났습니다. 그걸 깨달아서 우리는 최초 제안서를 첨부를 같이 해줬어요. 그래서 시간을 내어서 그걸 다시 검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의 가격이 너무 경쟁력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프린터의 품질과 내구성을 통해서 장기적으로는 너가 비용을 절감하게 될 거야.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월요일 전에 이 제안서를 검토할 시간을 먼저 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에 내가 너에게 전화를 걸 거야. 그래서 너와 거래할 수 있기를 나는 기대할게. 질문이나 혹시 관심이 있으면 요 번호로 나한테 연락할 수 있어. 라고 하는 편지였습니다.